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학생들로 구성된 청소년 자치기구 대학생 멘토 지원단입니다. 대학생 멘토 지원단은 위기 청소년을 지원할 수 있는 인적자원의 필요성이 증대함에 따라 지역사회 대학생을 중심으로 학습, 멘토 등의 봉사활동을 지원하는 멘토 지원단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잘 와닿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대학생 멘토 지원단의 주요 활동을 중심으로 짤막한 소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럼 함께 가볼까요? 짠! 대학생 멘토 지원단을 소개합니다. 저희의 주요 활동을 한번 보실까요? 저희의 주요 활동으로는 outreach, 이동상담 운영 및 보조활동, 청소년 대상 집단 프로그램 보조 참여, 역량 강화 프로그램 등이 있고 정기회의를 진행합니다. 먼저 outreach 활동은 청소년들의 이용이 잦은 시설에 방문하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및 일삼팔팔 청소년 전화를 홍보하는 홍보물을 배포하고 민간기관과 함께하는 계도 활동입니다. 또한 직접 상담을 받기 위한 방문이 어려운 청소년들을 위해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함께 찾아가는 이동상담 운영을 보조하였습니다. 대면 활동에서는 직접 부스 운영에 참여하여 청소년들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 비대면 상황에서도 프로그램 운영 방안을 구상하거나 활동에 필요한 키트 분류 작업 등 운영에 필요한 보조 활동들을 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학교나 기관에서 진행하는 청소년 집단교육 및 상담활동에서 보조로 참여하여 집단의 주 진행자 선생님을 돕고 청소년들이 프로그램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런 활동을 진행하면서도 미술심리치료, 심리검사, 직무연수수강 등 역량 강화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대학생 멘토 지원단의 심리적 안정과 역량 강화를 도모하여 청소년에게 더 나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이 외에도 매월 정기회의를 진행해왔습니다. 저희 이번 십 기 멘토 지원단도 청소년의 지원을 위해 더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